활동과 협치회 여주시의회 의장이신 박시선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한정미 여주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입학증서 생명농업과 강원종.
멋지게 졸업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주시의회 의장 박시선입니다. 네, 오늘 화창한 날씨에 우리 여주시 21세기 농업인 대학에 입학하시는 우리 농업인들 환영합니다. 또한 또 입학식을 거행하게 돼서 축하드리면서 저 또한 기쁜 마음입니다. 우리 여주시 농업인 발전을 위해서 노심초사하시면서 이 입학식을 준비해 주신 우리 박중화 과장님, 김성림 주무관님, 공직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양희 시장님께서도 이렇게 함께해 주시고 우리 안치중 소장님께서도 우리 농민들을 위해서, 우리 농촌 마을을 위해서 많이 애쓰시는 거에 대해서 고맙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여주시의회 한정미 의원님께서도 함께해 주시는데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더더욱 특히 우리 21세기 전 동문회를 대표해서 우리 정석대 총동문회장님께서 오셨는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정석대 회장님께서도 우리 졸업생뿐만 아니라 입학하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와 또 교육을 반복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고맙다는 말씀드리고요. 오늘 우리 생명농업과에 35분이 입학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우리 2000년대 한 초반부터 우리 여주시에서 21세기 농업인 대학 교육을 통해서 많이들 배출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여주시도 쌀 산업특구로 지정될 만큼 우리 여주시 농산물이 우리 전국에서 또 고구마 같은 경우는 해외로도 수출이 됩니다. 우리가 생산만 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생산된 우리 품목, 농산품을 가공을 하고 유통 그런 과정 모든 마케팅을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농업은 또한 경쟁력이 무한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을 통해서 또 배움을 통해서 우리 자랑스러운 여주시의 농산물을 좀 더 사랑하면서 잘 키워주시고 잘 키워주신 것을 또 이렇게 판매하고 판매함으로써 우리 농가의 보호소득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우리 의회도 집행부와 함께 우리 농촌 농업인들을 위해서 많은 정책을 펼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잘 배우시고요. 우리 여주시 농업인 우리 입학생분들한테 달려 있습니다. 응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카메라 보시고요.